품질 관리는 언제나 철저해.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장난감이 더 낫겠어. 냉각 상태 양호. 일제분 냉각 상태 양호. 이런 걸 쓰라니.
숲으로 이동하자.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수압이 낮아. 품질 관리는 언제나 철저해야 해. 시원하게 해주지. 시원하게 해주지. 수압이 낮아. 고작 이 정도로 만족하지 못하지. 아쉽지만
잘했어. 이제 너
냉각 상태 양호. 물놀이는 좋아하나? 회수라고 하는 게 어때? 무기교체. 물놀이는 좋아하나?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물놀이는 좋아하나? 한번 해볼까? 이건 어때? 놓치지 않아. 이건 어때? 물이 부족해. 벌레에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무기교체. 물놀이는 좋아하나? 그래.
어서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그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마음에 들어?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지겠지.
수압이 낮아.
어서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이건 어때? 참 좋은 여자야. 물이 부족해.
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이런 걸 쓰라니. 일제분 냉각 상태 양호.
쫓지 마.
회수라고 하는 게 어때? 무기교체. 죽음.
어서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쓸만한
어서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어서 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일제분사 물이 부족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이제 한번 해볼까? 한눈 팔지 마. 어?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먹고 싶나? 귀찮게. 이런 날엔 공장도 쉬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가보자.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물이 부족해. 귀찮게. 정신이 좀 드나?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물이 부족해. 집중 사격. 시원하게 해주지. 일제분사 수압이 낮아. 무기교체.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 양호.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이런 날엔 공장도 쉬는군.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물이 부족해. 꽤 괜찮은 물건이야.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휴가 때도 효율은 중요해. 어떤 학교가 수요일에 넘어가지? 게임 부스로 만들면 아,
발파가 나타날 거야.
부족해. 품질은 별로인가? 물놀이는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양호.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산림욕도 나름 좋겠어. 냉각 상태 양호. 귀찮게 하지 마.
알파가 나타났어.
네.
휘청기 공격을 조심해.
놓치지 않아.
보세요.
무기교체.
아이. 음.
정신이 좀 드나? 냉각 상태 양호. 테슬라 다니는 거 어때? 냉각 상태 양호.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어.
네? 이제 정신이 좀 들어? 네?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수압이 낮아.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이 학교엔 수영장이 있으려나? 뭐, 나쁘지 않아. 템플스테이라. 따분할 수압이 낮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문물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자유지는 항상 자유지. 그건 시원하게 해주지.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무기교체. 템플스테이라. 따분할 것 같은데? 여기라고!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제 모두 정신 바짝 차리는
빠르게.
특수 재료를 찾았어.
수압이 낮아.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필요한 희생이었지만 가끔은 이 아이들의 희생이 느껴졌어.
수압이 수압이 낮아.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휴가 때도 효율은 중요해.
이런 차림으로 오래 있고 싶진 않은데. 냉각 상태 양호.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사유지는 항상 잘 감시해야 해. 일제분수 냉각 상태 양호.
근처에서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방어를 조심해. 엇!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일제분수. 이제 한번 해볼까? 자! 놓치지 않아. 엇! 꽤 아플 거야. 물이 부족해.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어. 수압이 양호. 물이 부족해.
선택의 기로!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어떤 느낌으로 수영 실습도 한다지? 냉각수가 있으면 좋을 텐데. 냉각 상태 양호. 어디 뭐가 들어있는지 보자.
오, 특별한 재료잖아.
무기고지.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어, 너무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휴식이 필요해요. 음.
물놀이를 좋아해. 냉각 상태 양호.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냉각 상태 양호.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이건 어때? 자! 정신 좀 드나? 하! 냉각 상태 양호. 물놀이는 좋아해. 냉각 상태 양호. 익사만큼 고통스러운 죽음도 없지. 냉각 상태 양호.
무기교체. 물이 부족해.
별거 있는
물이 부족해.
선택의 기로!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무기교체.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총기 관리는 쉴 때도 철저히 해야 해. 정신 좀 들어? 무기교체. 꽤 아플 거야. 수압이 낮아. 빠르게 움직여야 해. 수압 양호. 수압이 낮아. 안 하던 실수를 잠깐 더위를 피하기엔 좋을 것 같아. 수압이 낮아. 물 먹고 싶나?
어서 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여기 주민들도 다 휴가 갔나? 수압이 낮아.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찬 건 싫어하나? 냉각 상태 양호. 무언가
특수 재료를 발견했지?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나눠줄까? 물놀이는 좋아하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물놀이는 좋아하고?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어, 여기 팔백 원 썼다.
공장 인부들도 휴가인가? 사유지는 항상 잘 감시해야 해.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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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압이 낮아. 이건 어때? 수압이 낮아. 집중 사격. 수압이 낮아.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터미네이트. 여기라고! 냉각 상태 양호. 한 팀 제거 완료.
또 놀자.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헬.
이곳에 왜 빵이 있냐고?
신중하게
글쎄, 너무 많은 걸 궁금해하지 마.
던지기로 정할까? 보다 선수가 없네요. 선수들 너무 긴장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물이 부족해.
와, 이 판을 양전하네. 진짜.
마음의 안식도 중요하지만 몸의 안식도 중요해.
존나 잘한다.
정신 괜찮아?
미친 새끼인데? 동아, 팔백 원 써도 양전하면 되다.
귀찮게 하지 마. 나눠줄까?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애완동물이 아니지?
다음 스텝을 위해 기다리죠.
마음의 안식도 중요하지만 몸의 안식도 중요해.
Good.
Good. 아직 부족해. 역시 이쯤은 돼야지. 수압 양호. 수압이 낮아. 음, 서늘해서 좋네. 계속 있고 싶진 않지만 귀찮게 하지 마. 무기 교체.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좋아 좋아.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나눠줄까? 가보다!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깼더라고. 냉각 상태 양호.
일도 양단!
음, 서늘해서 좋네. 계속 있고 싶진 않지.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깼더라고.
멍청이 않아. 냉각 상태 양호.
시원하게 집중 냉각 상태야.
체크메이트.
눈으로 쫓지 마!
아, 이걸 일 등 한다고?
꽤나 효율적인 휴가였어.
<laughs> 진짜 레전드 판이다, 레전드. 아, 아, 존나 시끄럽다. 도파민 지리네, 그냥. 와.